아이들을 키우는 집은 항상 벽에 낙서가 고민입니다. 오늘은 벽에 볼펜 자국을 지워볼 건데요. 준비물은 물파스와 락스, 그리고 마른 티슈만 있으면 됩니다. 그어진 볼펜 위에 이렇게 물파스를 바르기만 하면 볼펜이 스르르 녹아내립니다. 볼펜 자국을 확실히 지우기 위해 락스를 마른 티슈에 조금 뿌리고 잠시만 그 자리에 덮어두세요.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물파스는 하이그로시 선반의 검은 때들도 쉽게 지울 수 있는데요. 잘 이용하면 집안 청소 만든 꿀템이 되겠죠? 이제는 벽에 낙서도 쉽게 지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